21번에서 보시면요. K가 1부터 n까지. 여기서 지금 이제 BK라고 하는 애가 n제곱 플러스 n이가 딱 잡혀 있거든요. 그러면 이제 저희가 생각하셔야 될 게 그런 건 있어요. 그러니까 자세한 건 모르겠지만 지금 이제 BK라고 하는 수열의 합을 계산했더니 n제곱 플러스 n 하면 n에 대한 2차식이 나왔잖아요. 근데 최고차항 계수가, 아, 뭐지? 그 상수항이 없거든요. 그럼 얘 그냥 BK는 등차 수열이에요. 그래서 등차 수열이니까 그냥 바로 계산하는 거야. 아, 여기서 내가 얻을 수 있는 정보는 그냥 필요 충분 조건이거든요. 2n일 거예요. 맞지? 그러면 여기에 두 배 시킨 게 공차가 내려올 거고 1 넣었을 때 값이 여기 있는 1 넣었을 때 값이랑 동일하게 나니까 얘밖에 안 나올 거거든요. 그래서 b는 다음과 같이 만들어졌어요. 그 다음에 이제 문제가 되는 건 나입니다. 나에서 시그마 k가 1부터 n까지 ak, bk 이렇게 돼 있고요. 그 다음에 마이너스 5의 시그마 k가 1부터 n까지 bk 이렇게 얘가 있는데 얘가 2분의 n제곱에 n 플러스 1의 제곱이다. 약간 이런 얘기가 들어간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고민을 살짝 해보는 거예요. 하, 뭔가 수열이 있는데 내가 이거를 계산을 해야 되는 상황이잖아요. 맞지? 그래서 딱히 막 특별하게 의미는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정리를 좀 하고 싶거든요. 해봤자 수열이니까 여기 항의 계수가 다르지 않거든요. 그리고 내가 BK를 두고 식을 정리해도 상관은 없을 것 같기는 해. 근데 그게 과연 의미가 있을까라는 생각은 있긴 하거든요. 왜냐면 얘를 여기 넣고 넘겨봤자 의미가 딱히는 없어요. 그래서 그냥 이렇게 해도 되겠죠. 여기 나중에 계산하려고 <clears throat> 이렇게 두고요. 여기 합쳐적으로 되지 않을까? 대충 이렇게 되지 않을까요? 맞죠? 이렇게 합쳐놓고 생각하죠. 맞지? 그래서 나 이거 할 거예요. 얘 구하고 싶어요. 그래서 그냥 저거를 이거의 합을 SN에 잡고요. 나 이거 정도만 계산할 거거든요. 여기서 빼기 한 차수 낮추는 거. 요거 정도만 빼줄 거예요. 그냥. 여기까지 어렵지 않지? 그래서 이걸 계산했더니 2분의 n제곱 살짝 묶여질 거고요. 저기는 n제곱 플러스 2n 플러스 1 이렇게 만들어지게 될 거고, 아래 있는 애 같은 경우가 n제곱에 마이너스 2n 플러스 이렇게 된 형태를 가지게 될 거라 얘는 이렇게 날아갈 거거든요. 맞니? 그래서 여기가 4n 나와요 지금. 그래서 정리를 좀 더 하시면 2n의 세제곱 이렇게 정리가 될 건데, 이제 고민하고 싶은 게 있어요. 얘는 원래 계산 정리해서 찾았다 치면 n이 몇 이상? 2 이상의 숫자에서만 성립하게 되거든요. 혹시나 해서 생각해보면 여기다 1 넣었을 때 값이랑 여기 1 넣었을 때 값이 같으면 1부터 써도 상관없어요. 그래서 여기다 1을 넣었더니 2가 나오죠, 확실하게. 그 다음에 여기다가 1을 넣었더니 보시면 여기가 2의 제곱이고 얘는 1이니까 2의 제곱에서 2를 나눠줬으니까 2가 나온 상태에서 성립한다 생각을 해주면 좋겠고, 그럼 이제 결론 나왔어요. 얘가 지금 저하해야 돼요. bn, an 빼기 5 이렇게 된 아이라고 생각하시는 게 맞을 것 같고요. 그럼 이제 bn이라고 하는 값은 내가 2에 얘는 2n이라고 구해놨잖아. 얘가 뭐가 된다? 얘가 지금 n제곱이기 원하는 거예요, 지금 상황은. 되셨죠? 그래서 an은 최종적으로 뭐가 나온다? An은 n제곱 플러스 5 이렇게 된 계산이 끝인 것 같아요. 그래서 문제에서는 12를 구했으니까 아 맞네요. 144에서 더하기 5에서 149가 나오는군요.